분개 미포 영승 6패여서 진짜 안 하려고 그랬는데 몰라. 나 다른 사람들은 미포로 꿀 잘만 빠는데 나는 꿀을 못 빨아. 아니에요. 저 맨날 집공 미포 하다가 집공 미포로 연패 오지게 하는 것 같아갖고 유성 미포로 갈아타봤음. 힌드가 탈진 들었네. 요즘 저 탈진 좋아 보임. 저게 예전에 한번 탈진이 2.5초에서 3초로 상향된 뒤로 가끔 쓰다가 또 안 썼거든? 근데 또 이번 롤드컵 때 갑자기 쓰더라. 저도 그때 탈진 괜찮다고는 생각했는데 약간 인식 때문에 안 썼는데 또 이번에 갑자기 탈진이 또 좋아졌네. 그 약간 무슨 느낌이냐면 탈진을 들면 오히려 생존에 더 도움이 돼요. 초반 라인전에서는 힐이 조금 더 좋을 수 있는데 이제 한타 phase 가면 그냥 라이즈가 갑자기 점멸 박으면 탈진 걸고 얘가 들어오면 탈진 걸고 트린다미어 들어와서 탈진 걸고 약간 이런 게 오히려 힐보다 생존이 더 도움이 되거든요. 요즘 암살자 많이 나와서 그런 것도 있고.
위험해 보이는
아 뭐야, 이거 설마 점프로 유성 피한 거임?
뭘 해야 할지
피해봐! 점프 없나 보네. 야 이거 라인 밀어야겠다. 야 빼빼빼. 아!
내 친구 놀랄
아. 나이스. 아 아깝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왠지 같은데?
아 대포는 먹게 해줘.
다음 순서.
야 들어왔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 근데 이걸 못 잡냐?
아, 개 아까운데? 근데 아까 얘가 뭐 드레이븐 밴해달라고 그러지 않았나? 상대팀에 드레이븐이랑 백사는 애 없는 것 같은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야. 와, 이게 탈진이지. 탈진에 당했다. 창걸림하요. 아까워.
왠지 찾을 것 같은데?
야, 너 죽어! 바보야?
제압되었습니다.
야, 아니, 너 진짜 뭐해? 야, 나 설마 했어. 아니, 나 진짜 설마 했어. 근데 왜 이래? 야, 좀 가. 아, 진짜 대포 좀 먹게 해줘.
위험해 보이는 건가? 왠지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마음껏
적에게 당했습니다.
와, 왜 이렇게 세? 와, 이게 같이 죽네? 아니, 진짜 왜 이렇게 세? 나 1코어에다가 풋날 나왔는데. 근데 저거 진짜 탈진 때문에 그런 것도 있는데. 그냥 얘 3타 타이밍에 내가 탈진 받고 하면 이겼을 것 같은데. 같이 탈진 들고. 그냥 힐로 이거 뭐 100몇, 200몇 차는 것보다 탈진이 더 좋긴 한 듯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가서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다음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근데 그라가스가 먹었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언제나처럼
얘 마나 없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
마음.
아니, 근데 그냥 유성하는 게 나은 것 같긴 해. 뭔가 그 억지로 평타 치러 가는 것보다 그냥 유성 미포 하니까 게임이 더 편한 것 같은데. 사실 이 조합도 원래라면 아, 이거 집공이 더 나아 보인다고 집공했을 텐데 그냥 무지성 유성이 더 편한 것 같긴 하네.
아, 가주고 싶은데 가다가 여기서 물릴 것 같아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야, 애들 간다?
더블 킬.
애들 간다? 말했다? 나이스, 우리 팀는 도와주러 가야겠는데 그래도?
뭘 해야 할지 알고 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야, 나 이거 궁각 보고 있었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아니 이게 벽궁이 당하네? 3대 4 교환? 야, 거기 킨드 궁도 야, 텔 탔다, 텔 탔다, 텔 탔다. 야, 너 제압 아니냐?
제압되었습니다.
아이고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이러면 바론.
더블
바론, 텔포도 있잖아. 아! 야, 이씨, 못 먹으면. 야, 먹을 거면 먹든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남아
위험해 보이는 눈은 마음에 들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더블 킬.
끝났다. 아, 근데 진짜 그냥 유성 미포가 낫다. 맨날 조합 보고 상대 좀 단단해 보이고 이동기 필요해 보이면 그냥 돌풍 가고 그랬는데 그냥 방관이 나은 듯? <laughs> 괜히 집공에서 게임 진 거 같은데.
소환사
방관하는 게 게임하기도 훨씬 편한 것 같은데. 이 게임 초반에 되게 암울했는데 이겼네. 탈론은 못 이기겠다, 까비.
On my mind, so say it with hope and you were sure I couldn't agree that we were meant to be, but.